호재는 언제 진짜 호재예요? 남들이 모를 때 나만 아는 게 호재예요. 팔아야 된다? No, 안 팔아요. 저 같으면 안 팔 것 같아요. 왜 팔아? 21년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못해도 23년 내년 뭐 여름 가을까지는 상승이 잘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대표님, 저희가 이 쇼미더데이터 코너를 시작할 때 메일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의 질문을 받기로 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벌써 공지를 하고 나서 질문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하나하나 열심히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올 하반기부터 본격적 하락을 예상하시는데 시장 전체가 하락하더라도 호재가 많은 지역은 다른 움직임을 보이는 거 아니냐 하시면서 이 분은 지금 호재가 많은 남동탄 쪽을 째려보고 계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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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급매물로 나온 것들을 보니까 2년 뒤 리치고 AI 예측 가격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없는데 그러면 이거는 매수해도 되는지 궁금하다.
음. 네. 음. 아. 음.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네.
데이터로 그러면은 화성 전체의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예. 네.
예. 자, 이제 데이터의 출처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이제 KB부동산 시세 데이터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KB부동산에서 발표하는 통계 지수 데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한국부동산에서 발표하는 지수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KB부동산 시세 같은 경우에는 월간 데이터고요.
네.
나머지 통계 데이터는 주간인데, 자, 일단은 시세 데이터. 자, 이걸 놓고 보니까 화성시는 지금 어때요? 파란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들어왔네요.
들어왔죠.
네.
네, 그래서 이 시세 데이터는 실제로 화성에 있는 모든 아파트의 평당가 이런 것들 세대수를 감안을 해서 통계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화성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 대비해서 73.5% 지금 고평가 되어 있다. 상당히 지금 고평가가 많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
등수를 보니까 경기도에 42개 지역이 있는데 그중에서 화성이 몇 등입니까?
끝에서 4등이네요.
자, 과천, 성남시 수정구, 중원구, 화성시 이런 데가 엄청 실제 사용가치인 전세 대비해서 매매가가 몇 프로 고평가되어 있다? 73% 고평가되어 있고, 수도권에서도 가장 고평가가 많이 된 지역이다. 왜?
네.
이분이 물어보셨던 것처럼 호재가 많으니까. 호재나 이런 것들은 뭐예요? 이미 가격에 반영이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되어 있죠.
네.
자, 호재는 언제 진짜 호재예요? 남들이 모를 때 나만 아는 게 호재예요. 남들 다 아는 거 이미 다 가격에 다 반영이 되어 있는데, 아, 그거는 여러분들 호재라고 볼 수는 없고요. 소득 대비해서도 어때요? 엄청나게 고평가죠.
예.
자, 일단 이거는 현재 가격 기준으로 지금 일단 떨어지고 있다 라는 걸 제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자, KB부동산의 지수 데이터로 보니까 지금 파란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파란불 들어왔네요.
들어왔죠.
네.
언제부터 들어왔어요? 지금 1월 달부터 화성시가 매매가랑 전세가 지금 둘 다 떨어지고 있다. 자, 마이너스 몇 프로예요? 마이너스 37.4%.
네.
전세가 대비해서 매매가가 37% 지금 고평가 되어 있다. 수도권에서 지금 밑에서 몇 등이에요? 밑에서 놀고 있죠?
네, 8등 정도 네.
네, 그러니까 수도권에서도 상당히 고평가된 지역이다. 자, 그리고 소득 대비해서 화성의 과거에 제일 높았을 때가 언제냐면 2008년 4월, 5월 이때가 소득 대비해서 화성 아파트가 제일 비쌌고 언제가 제일 쌌어요?
음. 네. 음.
2020년 1월 달이 제일 쌌다. 근데 와, 1월까지 이때까지는 어때요? 화성의 아파트가 별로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거의 안 올랐는데 지금 20년부터 지금 지난 요 2년 동안 미친 폭등을 한 거예요.
갑자기
맞죠?
네.
그리고 소득 대비한 지금 아파트 가격이 14년 만에 14년 만에 화성의 아파트가 소득 대비해서 역사적 고점을 뚫고 더 올라버렸다.
전고점 뚫었네요. 음.
화성의 이제 전세가율을 보면 어때요? 쭉 떨어지다가 올랐다가 2020년 11월 때 급속도로 떨어졌죠.
올랐다가 네.
그래서 역사적으로 전세가율이 아주 낮은 상태에 있다. 이 정도 전세가율이면은 지난 2014, 15년 이후로 제일 지금 낮은 수준이잖아요.
네.
자, 그리고 향후 입주 물량은 어때요? 이 정도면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죠?
네.
네, 이때 보세요. 이때는 뭐 입주 물량이 어마무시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화성의 아파트 가격이 못 오르지.
음.
그죠? 입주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
많으니까.
그런데 앞으로는 어때요? 입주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줄어드니까. 네.
지금 12.7이거든요. 12.7이면은 지금 무슨 의미야? 화성에 지금 아파트가 100세대가 있으면 앞으로 3년 동안 들어온 아파트가 12채라는 거예요.
아, 네.
예, 엄청 많은 건 아니에요.
네.
미분양 거의 없죠.
다.
나쁘지 않다.
음.
근데 미분양은 언제 올라와요? 분위기가 이미 한참 나빠지고 나서 미분양이 올라오죠.
음.
미분양 데이터는 뭐냐면 미분양 데이터가 빠르게 줄어드는 걸 보고 매수 타이밍을 잡기는 너무 좋다.
음.
저는 그러니까 실제로 투자할 때 다른 데이터 많이 보지만 그동안 쌓여있던 미분양이 해소가 되면서 가격이 하락했던 게 플러스로 돌아서거나 보합으로 들어섰잖아요.
네. 해소된. 네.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매수 적기고.
매수 타이밍.
음.
자, 그런데 이걸 가지고 매도 타이밍 잡는 건 느리다. 왜? 이미 분위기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분위기 안 좋으면 팔려요, 안 팔려요?
안 팔려.
안 팔려요. 자, 또 하나 긍정적인 게 있어요. 인구수랑 세대수가 어때요?
계속 오르고 있네요.
계속 오르고 있고 경기도에서 몇 등으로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2등.
2등.
어.
와, 화성 멀어요, 안 멀어요? 머냐 안 머냐의 기준은 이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화성에서 서울 강남이나 이런 데까지 출퇴근이 할만하냐 안 할만하냐.
음. 네.
네.
힘들죠.
못할 만한 건 아니지만 이빨 꽉 깨물어야죠.
네. 음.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지난 7년간이 아니라 2018년부터의 인구 증가율을 한번 보시죠.
2018년부터 봤는데 그래도 화성이 높아요, 안 높아요?
높네요.
그래도 높아.
상위권에. 네.
아, 화성에 뭔가 사람들을 계속 끌어당길 만한 뭐가 있구나. 자, 그리고 화성이 이제 일자리를 봐야 되는데 원의 크기가 일자리 개수의 크기예요. 자, 얘가 화성이거든요.
음, 네.
자, 화성의 일자리가 커요, 안 커요, 일단?
크네요. 다만, 음,
24만 6천. 즉, 제일 많은 시군구는 어디다? 화성이다, 화성.
어, 예, 예.
원이 제일 크잖아요. 그러니까 일자리가 제일 많으니까 사람이 몰려요, 안 몰려요?
몰리죠.
몰리죠. 일자리 증가율도 늘고 있죠.
늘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경기도 화성의 일자리 상위 top5 기업인데, 자, 1등 누구예요?
음, 기아.
기아. 2등 한미약품. 근데 기아가 몇 명이에요? 12,300명.
네.
2등이 2,200명이에요.
네.
화성의 부동산에 영향을 가장 많이 미치는 기업은 누구다?
기아네요.
기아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경기도에서 일자리가 제일 많아.
음,
일자리 증가율도 상당히 높아.
네.
자, 그런데 미분양 없고 향후 입주 물량도 이 정도면 뭐다? 별로 없는 거다. 근데 조금 염려되는 건 뭐다? 소득 대비해서 상당히 좀 고평가 상태인 거고, 그 다음에 전세 대비해서도 어때요? 다른 지역 대비 상당히 고평가다.
네.
그리고 하락이 어떻게 됐어요? 이미 시작이 됐다. 그동안 이 뜨거웠던 상승장, 2020년, 21년 이 뜨거웠던 상승장, 이거 울분을 그냥 한 번에 토해낸 거죠.
음, 네.
왜? 요 이제 주황색이 화성의 아파트 가격인데 보세요.
네.
지난 2011년부터 2019년 10월까지 거의 오른 게 없어요.
안 올랐어. 음,
이 울분을 한 방에 지금 토해낸 거예요. 2년 동안, 지난 2년 동안.
네. 네.
만약에 화성에 실거주 하시는 분이야. 팔아야 된다? No, 안 팔아요. 저 같으면 안 팔 것 같아요. 왜 팔아? 이렇게 사람이 몰리고 일자리가 많고, 물론 조금 고평가된 건 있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향후 공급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예, 이런 추세가 되다 보니까 파는 거는 그렇다.
네. 고. 음,
하지만 지금 산다?
음.
는 어떨까요? 실거주분들이라면 급매물 위주로 접근해 보시는 게 나쁘지 않겠다.
아, 네.
제가 good이라고는 말씀 못 드려요.
예.
제가 good이라고 얘기할 때는 뭐다? 무릎 밑에니까.
아, 네.
예, 무릎 밑에일 때는 제가 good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지금 어디 정도인가요?
글쎄요. 한 가슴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음,
화성은 그나마 이제 조금 수도권 부동산 시장하고 좀 멀어져 생활권이 같지는 않으니까 조금 흐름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지난 2년 동안 너무 많이 올랐다.
네.
그래서 조금 숨고리가 필요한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실거주자 분들이라면 급매물 위주로, 이거는 올해 하반기, 아마도 올해 가을부터 내년 상반기 안에 저는 좋은 찬스가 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고, 올해 여름 가을이나 늦어도 한 내년 한 여름 정도에 보시면서 그때 급매물을 잡아서 실거주 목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아, 네. 어,
만약에 투자 목적이다 라고 하시면
네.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부동산 투자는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적은 돈이 아니고 최소한 뭐 몇 천에서 몇 억은 들어가기 때문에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절대 돈을 잃으면 안 되거든요.
네. 몇 천, 예. 음,
최근에 이제 신문 기사 이제 나온 것들 중에 보면 경기도 이천은 나 혼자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런 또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들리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괜찮게 보는 지역들이 이천, 평택 이런 데들이 괜찮거든요.
아, 네.
예, 여전히 그 지역들 괜찮은데 저평가 지수를 보니까 평택하고 이천은 몇 등이에요?
3, 4위네요.
3, 4위죠.
네.
경기도에서 제일 좋은 데 몇 군데 중에 하나예요.
예.
네, 자, 그럼 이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언론에서 이천이 지금 좋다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네.
네, 팩트체크를. <laughs>
자, 이천은 여전히 지금 올라가고 있죠.
네.
여전히 빨간불이에요.
그러네요.
자, 근데 언제부터 빨간불 들어왔어요? 21년부터.
음,
20년까지도 빌빌댔어요.
음,
21년부터 이제 상승한 지 1년밖에 안 됐다.
음,
그동안은 어때요? 오히려 내렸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러네요.
그동안 내렸죠.
네.
그러니까 서울이나 수도권 사이클하고 완전 다른 데가 어디냐면 이천, 안성, 평택 이런 데.
음,
왜? 생활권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이 지역은 따로 움직여요.
음,
과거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도 그랬습니다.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도 서울이랑 가까운 수도권은 다 내렸는데 평택은 엄청 많이 올랐어요.
네.
자, 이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4등이고요.
네.
KB부동산 데이터 기준으로. 그리고 이천은 전세 대비해서 언제가 플러스였어요?
2019년.
2019년부터 2021년 7월 달 이때까지 플러스였죠.
음, 네.
그럼 언제 사야 돼요? 플러스일 때, 이럴 때. 플러스 올라가면 초기에 사야 된다. 이럴 때.
네. 네.
자, 그 다음에 지금 소득 대비해서 어때요?
어,
올라왔지만 여전히 2008년의 고점보다는 낮은 데 있죠.
낫네요.
그리고 소득 대비해서 언제가 제일 쌌어요? 2020년.
2020년. 네.
바닥 횡보할 때 이때 샀으면 어때요? 너무 좋죠. 왜? 부동산에 물건도 많아. 가보면.
골라잡는.
이때는 그렇죠. 매수자 우위인 시장인 거예요.
네.
내가 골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이런 거래는 매수자 우위일 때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근데 어찌됐건 지금 소득 대비 좀 올라오긴 했지만 아직은 여력이 보이죠.
예.
예, 여력이 보이고 있고, 자, 전세가율도 뭐 떨어지기 시작한 지 이제 불과 얼마 안 됐어요.
음,
투자자들이 이제 붙은 거예요.
음,
전세가 나누기 매매가죠.
네.
근데 전세가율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실제 사용 목적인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보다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빠른 거예요. 투자나 투기 목적이 들어가니까 그때부터 전세가율이 떨어지는 거야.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천에 지금 부동산 투자에 지금 눈을 뜬 지가 불과 얼마 안 됐구나.
음, 네.
그러니까 아직은 상승의 초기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어유, 이게 뭐죠 이게? 입주 물량이 엄청나죠.
네.
엄청납니다.
자, 근데 25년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얘를 2년으로 나누면 어느 정도 돼요? 한 평균 정도 되겠죠.
적정, 네. 올해는 없고.
22년은 단 한 채도 없죠.
네.
단 한 채도 없습니다. 빵이에요, 빵.
음,
그리고 내년에도 조금 있고, 근데 24년은 꽤 많아요.
음,
25년은 아예 없고 지금.
네.
올해랑 내년은 이천이 좋겠죠?
좋은 거죠. 네.
그쵸?
네.
괜찮겠죠?
네.
근데 24년은 어떻다? 이때는 좀 주춤할 수 있다.
음,
자, 미분양 거의 없고요. 얘는 거래량 이제 터지기 시작했죠.
네.
자, 얘는 수도권에 터졌던 영끌 거래랑 완전 다른 거예요. 왜?
음,
그동안은 계속 하락했잖아요.
음,
하락하다가 지금 21년부터 올라가기 시작한 거잖아요.
네.
자, 상승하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건 뭐다? 상승을 알리는 신호탄. 몇 년 동안 상승하다가 그때 터진 거래량은 완전 성격이 달라요.
막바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인구수와 세대수가 계속 그래도 출렁출렁하면서 증가하고 있고, 그죠?
늘고 있는 추세네요. 네.
증가율이 그래도 18등 정도 지금 하고 있고, 이천이 일자리가 그렇게 작진 않죠.
음, 그러네요.
예. 그런데 일자리 증가율이 어때요? 37.9.
음,
예, 아까 화성이 32.3이었잖아요.
네.
화성보다 일자리가 더 많이 늘어난다.
그러네.
그리고 1등이 누구다?
SKI.
하이닉스.
음, 음,
하이닉스가 3만 명이에요. 2등인 현대엘리베이터가 2,600명입니다.
네.
그래서 SK 하이닉스가 이 이천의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주 크다.
음,
네. 모든 게 다 좋은데 이게 좀 걸리네.
네.
입주 물량.
음,
하지만 얘는 이제 앞으로 2년 정도 후에 일이니까 이 이천의 상승은 언제까지 진행이 될 수 있다?
네. 2년까지.
그렇죠.
네.
내년까지.
네.
왜? 내년까지는 입주 물량이 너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2023년까지는 경기도 이천의 상승을 우리가 충분히 높은 확률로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네. 어, 네.
그런데 24년은 입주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 조금 주춤할 수 있겠죠.
음,
향후 입주 물량 데이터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미래를 가늠해 보는 거죠.
네. 음,
아, 경기도 이천은 그동안 계속 못 오르다가 21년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못해도 23년 내년 뭐 여름 가을까지는 상승이 잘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네.
어떻게 이제 좀 데이터에 조금씩 어떻게 익숙해지고 계세요?
그러면 뭐, 네. 네. 눈을 뜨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너무 재밌어요.
네.
데이터로 보니까.
사람은 성격도 좋고 능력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은데 나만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네.
없죠. 없잖아요.
네.
그런 사람 없습니다. 자, 그런데 부동산은 성격 데이터, 능력 데이터, 체력 데이터 다 좋은 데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네.
눈을 씻고 찾아보면 그런 지역이 있다. 얘는 지금 모든 데이터가 다 괜찮은데 하나 걸리잖아요. 입주 물량 하나 걸리잖아요.
아, 입주 물량.
그리고 얘는 언제가 바닥이었어요? 20년이 바닥이었잖아요.
네.
20년에는 모든 데이터가 다 좋았어요.
샀어야 되는데.
그때 샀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미 한 발 늦었다.
<laughs> 샀어야 되는데.
자, 보세요.
아, 네.
지금 사면 몇 년 뒤에 팔아야 돼요?
2년 후에.
그럼 2년 뒤면 24년이잖아요.
네.
근데 24년 입주 물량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네.
그러니까 입주 물량만 없었으면 얘는 완전 최고였는데 입주 물량 하나 때문에 지금.
아, 네. 이천은 다음에 가보는 것으로.
네, 다음에.
네.